네, 한식당.
그 영화가 인기 좋으니까 장사할 줄 아네.
미나리 한식당. 인터라켄에. <laughs> 아, 좋긴 좋대 진짜로. 아, 원경을 잡아드릴까요? 이렇게 최대한 많이. <laughs> 내려오려고.
이거 의외로 안 무서워, 괜찮아.
안 무섭다고요? 아, 나 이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진짜 멋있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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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비행기 타는 거랑 또 달라.
내려오시는 거 아닌가? 아, 또 가네?
또 가네?
가네? 안 내려오네. 와. 내려오신다. 내려오네. 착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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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륙. 착륙. 오. Wow. Wow, landing. 오. Wow. Landing. 아, 순서가 있구나. 아. 이게 순서가 있나봐. 내려온다. Landing. Wow. 태현이 형 와야 가지. 어, 오셨어요?
태현이 형 여기서 사진 찍고 있었어.
도착한 거지. 이제 융프라우 가는 기차 타야지 이제. 기차가 힘있게 올라가네. 이야.
올라와
Burglauenen. Halt auf Verlangen. Burglauenen.
다닐 때는 네덜란드도 엄청 축구 잘했어요.
우와, 저 꼭대기 봐. 우와.
<laughs> 별소리야 다.
장난치는 건데. 와우. 삶이 관광이구나. 우리는 관광 안 하는구나.
그렇지.
달력보다 더 멋있지?
이사 와서 살아, 이사 와서.
완전 달력인데.
어디?
아, 근데 요거를 왜 이렇게 해놨어? 아, 이거 물빠지라고 해놨구나.
아, 그치. 얼까봐.
그때는 기차로만.
기차는 기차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올라갔을 때.
어.
융프라우.
그다음에 저기 타는 애들 있잖아. 아니, 행글라이더. 저기 차, 저기 차.
예.
빌빌빌빌빌.
한참 가네.
한참 가, 한참. 근데 이렇게 눈이 없을 때 여름엔 타잖아.
오,
가뽕이 얼굴이 되게 크다는 느낌이 들었어. 야, 돈이 좋다. 이렇게 갈아타고 이런 게 기억이 안 나. 한 번에 그냥 올라갔던 기억나.
이제 드디어 융프라우. 네, 갑시다.
다행히 기차야, 기차.
기차, 기차. 저 사람 다행이야.
그래서 제주씨 죽을 뻔했.
와, 신기해. 융프라우 가는 열차.
찍고 있어.
이게 왔다 갔다 해, 풍경이.
땅굴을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아.
이게.
와, 와. 대박. 와.
원래 이걸로 눈으로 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요. 밖에서 못 봐도 그냥 뭐 거의 체감하는 느낌인데?
와, 대박. 무섭다, 무서워. 자연이 무섭다.
벚꽃지만 뭐
아, 저렇게 생긴 거야, 우리 이번에? 아니요?
잘 만들어놨어. 하나, 둘, 셋, 김치. 저분 와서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게 뜨는 거야. 터널 이제 뚫을 당시의 모습. 야, 고생 심하게 했겠네요. 야, 발파 장비들.
잘 만들었다.
좀 더 기계화됐네 이제. 저희가 많이 쓰죠, 측량 장비. 아, 레일을 이제 설치하는 모습. 그 융프라우 정상인데요. 그 전망대에 들어오면 이렇게 이제 한 바퀴 돌게 돼 있습니다. 대략 1시간 코스?
이분은 돌아가신 분들인가?
그런 거지. 여기서 이제 일하시다가, 아, 예, 작업하시다가 돌아가신 분들인 것 같습니다. 숙연해지죠, 이런 거 보면. 아이고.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융프라우.
와, 양말도 안 신었어.
와, 싸락비가 장난 아니야. 싸락비가. 야, 융프라우인데 Top of Europe.
Top of Europe.
아, 와우.
Wow.
와, 장난 아닙니다. 아, 장난 아닙니다. 와, 대박, 대박. 와, 여기까지 왔는데 인증샷 찍고 가야지. 아, 스위스 융프라우 내려가겠습니다. 아우, 추워.
아, 여기 고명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laughs> 고명이 다 들어.
아이고, 아이고. 고명. 아,
아, 맛있다.
좋은데?
맛있어?
응, 좋아, 좋아.
저봐 표고버섯 저렇게 피워드려서. <laughs>
오, 라면은 국물 맛을 먼저 봐야지.
음.
야, 이게 신선노름이야, 지금.
어, 맞아. 우리
산꼭대기에 안개가 팍 낀 데서 절벽에서 봐봐, 소주.
소주 한 잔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
팩을 한 두 개 사올 걸 그랬어.
아, 그 생각을 못했네.
여행 갈 때 무조건 인당 소주 두 팩 챙기자.
어,
먹든 안 먹든 그냥.
어.
거기 왜, 음, 인당 두 팩.
다음에 우리 동유럽 갈 때는 소주를 챙겨가야 되겠다. 어.
동유럽 가실래요?
동유럽 한번 가야지. 내년에 가자. 내년 이맘때.
융프라우 100주년 여권 기념 스탬프 찍는 곳입니다.